어이 아가씨, 추루 드실 시간이야. 아, 좀 껴안아 보자. 에이씨, 뭐가 그렇게 싫어? 아우, 힘주는 거 봐 이거. 에휴. 마, 그래봐야 어차피 네 밥 챙겨주고 물 챙겨주고 추루 챙겨주고 똥 치워주는 건 형아밖에 없어. 응? 아무리 챙겨줘도 소용없죠. 추루만 다 먹으면 그냥 가버리죠. 자, 오늘의 팀버본입니다. 어, 저는 방송 마치고 몇 가지 모드를 추가했어요. 두 가지를 추가했는데, 일단은 요 위에 나오는 거, 요거를 좀 더 잘 정렬해주는 그런 모드를 하나 추가했고요. 뭐 별건 아니죠. 그리고 타임랩스라고 해가지고 시간을 맞춰놓고 카메라를 잡아놓으면은 그 카메라에 가서 사진을 찍어주는 모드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언젠가 써먹지 않을까 싶은 생각으로 일단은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건 뭐냐면은, 일단은 여기 당근밭을 없앨 거예요. 당근밭하고 여기 감자밭을 없애버리고 이쪽으로 저장고들을 옮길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구역을 나눌까 해요. 이쪽 위쪽 구역, 이쪽 아래쪽 구역. 그래서 구역을 좀 나눌까 합니다. 왔다 갔다 하는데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물론 뭐 짚라인 같은 거를 놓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면은 괜찮아질 것 같기도 한데 솔직히 잘은 모르겠어. 일단 하기로 한 대로 여기를 먼저 없앱시다. 우린 이제 당근 농사를 짓지 않을 거고요. 여기 감자도 이제 없어요. 여기를 더 넓힐 거예요. 여기를 쭉 넓혀서 이쪽에 감자밭을 더 둘 겁니다.
요렇게 넣고 요렇게 연결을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아, 아, 너무 멀다. 너무 멀다고 나오는군요. 그럼 중간에 하나를 이런 철탑을 하나 지어야 되는 거구나. 요런 식으로 가능할까? 요렇게. 오, 됐어. 잠깐, 이런 식이면은 이걸 공간을 안 나눠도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잠깐 시험 삼아서 놔봤거든요? 이렇게? 굉장히 빠르네? 공사할 때 빠르게 짓고 빠르게 철거하고 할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 부담되지 않아. 통나무 이십 개, 판자 수 사십 개, 금속블록 이십 개면은 이렇게 많이 부담되는 정도도 아니고, 애들 왔다 갔다 하는 게 되게 부담됐었는데 요 정도면은 구역을 나눌 필요가 없어요. 자, 요 상황에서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이쪽으로다가 다 모을 거예요. 지금 여기 당근돼 있는 거 싹 다 부숴버리고, 여기 얘도 부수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있는 얘들을 이쪽으로 옮깁시다. 여기 끝에다가 그거 만들자. 여기에다가 짚라인 역을 하나 만들 거야. 그리고 그 다음 요 빵, 요 그릴을 일단 하나 좀 부시고 여기에다가 짚라인 역을 놓자. 요렇게. 여기에 있는 얘랑 연결할 건데, 아하, 너무 멀다고? 자, 요거 부시고 요거 부시고, 오, 요런 데다 놓을 수 있네? 요렇게 놓으면 요렇게 오고 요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됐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되면은 먹을 거 빡빡빡 잘 옮길 수 있을 테고, 요거 왔다 갔다 빨라지고, 요 양쪽 보관소 다 돌아가고, 오, 빠르게 채워진다. 확실히 짚라인을 놓으니까 좋아지네. 와, 속이 시원하다.
진짜 속이 시원하다. 여기가 깔끔해졌죠? 아하. 이게 지금 한, 혼자서 짓고 있, 혼자서 지금 굽고 있기 때문에 구운 감자가 그만큼이 안 돼. 그리고 감자가 지금 감자밭 하나를 이만한 걸 없앴더니 문제가 좀 생겨. 음흠, 그렇다면은 밀농사 갑시다. 자, 밀농사를 가자. 요렇게 밀농사를 가기로 하고, 밀은 밀농사만 짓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저걸 가지고 제분소에서 부시고, 그다음 빵집에서 구워야 돼. 일단은 제분소. 마력이 필요하구나. 요렇게 됐다. 아! 먹을 수 있는 게 이제 거의 없지만 어떻게든 감자로 버티고 있어. 밀이 조금씩 나오고 있긴 한데 아직 빵집이 없어. 제분소도 없고. 어, 다 배고파. 아, 감자만 있고 구운 감자가 없구나. 큰일 났다. 아, 내가 그릴을 하나 지어버리는 바람에 이 사단이 났네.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애들 진짜 굶어 죽겠다 이러다. 감자 굽고 있어, 굽고 있어, 굽고 있어. 오, 제발 좀만 버텨. 감자가 구워지는 대로 막 미친 듯이 가다, 가져다 먹고 있어요. 와, 그래도 따라잡고 있어. 지금 여기 보면 감자가 계속 수가 영이 되지 않고는 있어요. 계속 어떻게든 따라잡고는 있어. 아, 굶주림으로 사망했습니다. 아, 애들 죽는다. 망했다. 애들 죽는다. 그러게요. 잔인하게 굶겨 죽였어요. 애들 죽어나가니까 물도 없어. 이제 물 길어다 놓는 애도 없나봐. 아, 운반한 애들이 다 죽었어요. 와, 판자 만들던 애도 죽었어. 와, 몇 마리가 죽은 거야? 복지가 뚝 떨어졌어. 마이너스 삼이야.
오, 감자 캐레가 없어. 잠깐만. 아, 애들이 백 명 있었는데 서른두 명으로 줄었어. 서른셋. 망했어. 와, 감자가 이천 개가 넘게 있으니까 안심한 거지. 별탈 없을 거라고. 근데 아니었어. 굽고 있냐? 감자가 없어서 못 굽냐? 환장하네. 또 굽냐? 애들 또 죽냐? 열 명 남았어요. 열 마리 남았어. 다섯 마리 남았어. 네 마리 남았어. 아직 이거 있을 때 구운 감자 얘네를 얘네까지 감자, 쟤는 밀을 놓고 감자 굽게 하고 이거를 제일 먼저 짓게 하고, 자, 지금 남아돌 때 최대한 감자를 수확하고 베리 있고 정신 차려야지. 와, 씨. 감자 쫙 빠진다. 베리 쫙 빠지고. 이거 얼마 못 버텨. 얼마 못 버틴다고 이거. 어, 베리 팔십팔 개밖에 안 남았어. 아이씨, 돌아버리겠다 진짜. 됐어. 제분소 돌아간다. 빵 나오기 시작한다. 아, 안 돼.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없어. 와, 이번 거 넘기면은 짱이다 진짜. 이번 거만 넘기면은 제발. 굶주림으로 사망했습니다. 한 마리 사망했어요. 아, 계속 죽고 있어. 세 마리 죽었어 벌써. 음, 다 굶어 죽고 있어. 애들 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지금. 구십구 마리, 구십팔 마리, 구십칠 마리. 어느 정도 선에서 딱 멈추면은 거기서부터 다시 살아날 수 있거든. 반토막 나겠다. 한 오십 마리까지는 내려가겠는데. 쉰여섯 마리에서 끝났다. 아, 예순세 마리. 방금 애들이 막 태어났어요. 열 마리나 태어났어.
됐다. 여기서 막았다. 마을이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어. 아, 아. <laughs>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와. 됐어, 이제. 그러면은 여기 소나무 다 베버리고, 여기 베리 싹 다 베버리고, 여기 나무도 싹 다 베버리고, 이 땅을 정리하고, 이거를 이제 좀, 좀 제대로 놔야지. 다 지워. 싹 다 지우고, 이것도 싹 지워. <clears throat> 이를 다시 이렇게 하고요. 자, 보자. 내에서는 세 개는 있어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연결하고, 이걸 지워. 아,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가요. 잠시만, 이게 뭐다? 이런 식으로. 아, 나무 처리. 못해 없어. 이렇게 버리고. 일단은 다 굴러가게끔 해놨어요. 돌아가고, 이거저거 돌아가고, 여기 다 굴러가고, 됐어. 진흙을 해보기로 했었잖아요. 이거 진흙 굴찾기. 됐다. 돌아간다. 진흙을 만들고 있어. 진흙이 있으면 지형 블록을 만들 수 있고, 이쪽에다가 감자밭을 만들 거예요. 폭발! 자, 물 들어갑니다. 여기가 다 초록색이 됐어요. 녹지가 됐다고 이제. 오늘 한 거를 살짝 보자면 히히히 일단은 정리를 좀 했어요. 이거저거 정리를 좀 많이 했고, 여기다 다 몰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다가 창고를 다 몰았어요. 창고를 여기랑 여기로 모아, 몰았어. 이쪽은 먹는 거, 이쪽은 재료라든지 뭐, 뭐 만들고 할 때 쓰는 거, 그런 걸로 이쪽으로 싹싹싹 다 모아, 다 몰았고, 이 몬 곳에다가 짚라인을 놨어요. 서로 연결되게 짚라인을 놔주고, 그리고 운반업자를 여기다 놨어요. 운반 지원소를 여기다 뒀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걸 갖다가 운반해야 되는 애들이 빠르게 들고 짚라인 타고 운반할 수 있게 서로서로 왔다 갔다 그렇게 해놓고, 요거를 만들었죠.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서 갈 곳으로 후딱후딱하게. 지금 이거는 임시예요. 여기 지금 철 캐고 있어가지고 철 캐는 거 빨리빨리 가져가라고 임시로 만들어놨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임시로 만들어놨고, 이쪽에 있는 얘도 여기다 연결을 해야 되는데 임시라기보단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와서 여기서 펌프질 해가지고 오염수를 들고 여기를 타고 와서 바로 오염수 넣고 다시 또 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으면 이득이 뭐냐? 이거 빨리빨리 애들이 가져오니까 거리에 전혀 문제가 없어. 그리고 운반업자를 다 여기 가운데 쪽으로 다 몰아가지고 얘들이 바로바로 들고 짚라인 탈 수 있게, 운반업자하고 가-, 최대한 가깝게. 아주 머리를 많이 썼다. 자, 감자밭을 놓고 싹 저쪽에 있는 친구들이 이쪽까지 와서 일을 하죠. 여기서 이제 로봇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내일부터. 내일은 로봇을 만들 거니까 로봇 만들면은 연료가 감자가 들어가니까. 그리고 이런 중공업을 시작, 시작하면은 비버가 많이 다쳐요. 애들이 많이 다치거든. 그래서 로봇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다치는 곳에는 로봇을 넣어서 걔네가 일을 하게. 좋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